주님의 교회에 다니고 있는 김성규 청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를 십자가 앞에
주여.
죄를 자백할 수 있, 자백할수록 어? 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하나님과 회복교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지금부터 참회의 자백을 시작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저는 어렸을 때부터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늘 누군가와 같이 식사하러 갈 때, 특히 친구, 아, 때가 되면 다른 사람이 먹고 싶은 게 있었어도 제가 먹고 싶은 걸 고집할 때가 많았습니다. 종종 친구와 함께 먹는 걸 먹으러 갈 때 마음에 들지 않는 메뉴를 고른다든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식당을 가거나 하면 바로 불쾌한 얼굴을 했었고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은 채 빨리 먹어대는 바람에 바람과 같이 먹는 사람이 주문한 걸 못 먹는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어렸을 때부터 다녔지만 좋아하는 찬송가 한 장이 없을 정도로 성경이 무지했고 은혜를 모르는 종교 생활을 하고 지내왔던 자였습니다. 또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예배 시간 도중에 일어나 나가거나 돌발적인 행동을 하는 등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아니, 두려워하지 않는 개념 없던 자였습니다.
주여.
그리고 전 스마트폰에 중독되어 음란물을 볼 때가 많았는데 동성애와 관련된 영상이나 그 이상의 무질서하고 더러운 것들을 보며 밤낮에 가리지 않고 자위행위로 욕정을 풀기에 바빴었고 심지어 가족이 함께 집에 있을 때에도 서슴없이 자위행위로 욕정을 풀던 자였습니다. 어렸을 때 한 번은 여자 몰래 탈의실을 훔쳐보다가 합기도 관장님, 아니, 관장님께 혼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쉽게 분노하여 성질을 부리던 사람이었는데요. 한 번은 현재 다니던 교회에서 족구를 했었는데 그 자리에 부목사님과 장로님과 청년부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몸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아 생각대로 플레이가 되지 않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마구 욕을 하기도 하고 공을 집어던지는 행동을 부려서 형들에게 혼이 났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형에게 심하게 혼이 났는데 반성하기는커녕 혼낸 호형을 노려보며 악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종종 이런 식으로 어떤 경기나 게임을 할 때 제 자신이 비참해진다고 생각되어질 때면 상대가 누가 되었든지 금세 얼굴이 굳어지고 입 밖으로 욕설을 뱉는 교만한 자였습니다. 과거 학창시절 때에는 제가 왕따를 당해서 주변에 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저와 같은 처지에 있는 왕따 당하던 여자애를 못살게 굴고 괴롭힌 적도 있었습니다. 제 자신이 왕따 당하는 건 싫어하면서도 저보다 약한 애는 따돌렸고 비겁한 자였고 힘이 닿는 한 저를 괴롭힌 녀석들을 친한 친구를 데려가 복수했던 잔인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전 매사에 누구에게나 불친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도 종종 큰 마음의 상처를 입혔습니다. 어렸을 때에는 부모님의 돈을 한, 함부로 가져다가 오락하는데 쓰기 일쑤였고, 또 저기 한 번은 저기 내가 부모님, 특히 엄마의 분노를 유발하였는데 제가 또 불만을 가지고 내가 혼날 짓 했으면서 혼날 짓을 한 주제에 또 적반하장식으로 욕을, 욕을 했었고 또 하나님을 욕먹이는 결과를 낳기도 하였습니다. 복음의 장애가 된 거죠. 그 엄마가, 어머니께서 어, 하나님께서 욕하라 하시디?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고 좀 하나님 얼굴에 먹칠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또, 아, 적반하장으로 욕하면서 좀 다투는 게 일상이었고 그 중에 특히 누나를 많이 미워했습니다. 많이 미워했었는데 또 누나를 때린 적도 있었고 누나가 나한테 질문을 하거나 말을 걸면 항상 퉁명스럽게 대답하거나 성질을 내기 일쑤였습니다.
음.
또한 초등학생 때 지금 앞에 계신 노목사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한 번은 노목사님의 의례회의 당시 가르치시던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피씨방에서 먹을 것도 사주시고 놀아주시고 계셨는데 저에게도 선한 의도로 사주시려고 하자 목사님에게 감사하기는커녕 주먹질과 위협을 하며 대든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얻어먹는 주제에 노목사님의 지갑 사정은 생각도 안 해주고 항상 비싼 걸 주문했었으며 일하지도 않고 집에서 뒹굴거리며 지내던 자신밖에 모르는 게으른 자였습니다.
아버지.
이랬던 나 김성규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아, 아, 십자가에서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함을 믿습니다.
주여. 아멘.
이상으로 자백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